있습니다만 바로 지난 경기 2대3으로 아쉬운 패배였습니다.
범실이 상당히 아쉬웠던 그날 경기였죠.
그렇습니다. 자, 그럼 경기 전에 GS칼텍스의 이선구 감독을 김세희 아나운서가 만나봤습니다. 이재영이 잘 맞춰 올라갑니다. 정시영 가운데 쪽 이소영이 몸을 네.
칼텍스입니다. 지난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2세트를 살렸고요.
받아 올립니다. 해결 본능 테일러, 하지만 이소영이 수비.
네, 수비 좋습니다.
그리고 표승주 빈자리 속지 않습니다. 연속 공격 테일러, 연속 수비 이소영, 그리고 캣벨 득점.
네, 그렇습니다. 자, 이소영 선수가 뒤에서 잘 지켜줬고요.
어느새 5대5 동점이 됐습니다. 정진 올렸고 이소영이 코트를 넓게 봅니다.
네, 때리러 올라가는 타이밍에서 페인트를 놨기 때문에요. 블로킹을 뜬 선수는 미처 잡을 수가 없었고요. 네, 수비하는 선수보다 훨씬 더 빠르게 떨어졌네요.
네.
재영이는 완전 크로스하고 스트레이트 푸는 건데 스트레이트는 약하게 들고 크로스는 자살려 차가지고 말이야. 몸이 뒤로 물러나야 뜬다고. 어? 그리고 페인트 많이 노는 거야. 그거 앞에 아까 그거 말이야. 블로킹에서 빠져서 굴절되는 거 잡아야지. 그러니까 하나만 생각하지 말고 전체를 좌우를 생각해 수비하잖아. 자, 올라가자. GS.
자, 1세트 이소영 선수의 그 코스.
그러면 같이 캣벨 엄마와 테일러 아버지가 함께 나란히 앉아 있어요. <laughs> 김현진의 서브 길게 갑니다. 이소영 뚫었습니다.
아, 빠르게 잘 때렸네요.
이제 이소영은 완전하게 자신의 그런 흐름을 찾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서브 리시브, 이소영 선수가 들어와서 서브 리시브라든지 디그라든지 이런 부분들 많은 부분을 해결해주고 있어요.
예. 테일러 캣벨 맞고 어렵게 이소영, 그리고 오 벤치까지 갔던 이소영, 그리고 이동 공격을 시도합니다.
아, 살려냈어요.
이소영의 수비 성공인가요? 수비 성공, 배유나 득점.
네,
이러면 사기 충전 GS칼텍스.
그렇습니다. 이소영 선수가 끝까지 따라가서 허슬 플레이 잘해줬고요.
예,
네, 그러면서 공격 득점을 갖고 오는 GS칼텍스입니다.
그렇습니다. 거의 벤치 의자를 넘어갈 뻔한. 곧 볼까요?
네, 이소영.
이선구 감독 피해주죠?
네, 그렇죠.
코칭 스태프 다 피하죠?
<laughs>
그러면서 배유나 득점. 이럴 때 감독 입장에서는 이소영 선수가 굉장히 예쁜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소영의 서브 이재영을 향했고 잘 받았고 엄격결에서 득점까지 이어갑니다. 이재영을 향하는 서브. 그렇다면 이번 GS칼텍스의 공격에서 어떠한 모습이 나올지. 리시브는 약간 흔들렸고 캣벨 이재영 강하게, 이소영 수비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소영이 득점을 만듭니다.
<laughs> 어려운 공격이었는데요. 이것을 득점을 만들어내는 이소영 선수입니다.
네.
대각선 쪽으로 지금 몸은 틀어졌는데요. 때리는 순간에 직선 쪽으로 때렸거든요.
네. 분명히 어려운 동작이죠.
그렇죠.
이재영 서브, 이소영 쪽, 그리고 받고 때리는 이소영.
아, 좋은 공격이 나왔네요.
네.
타이밍도 정확했습니다. 서브리시브 이후에 돌아가는 타이밍과 세터의 토스 타이밍이 뭐 정확하게 맞아떨어졌네요.
네.
네, 퀵 오픈 공격이죠.
그렇죠. 시원한 공격이 성공됩니다. 그렇습니다. 발로서 좀 처리를 하고 싶었던 신연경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서브가 길게 빠지는군요. 지금 뺏기지 않고 있어요. 이소영 나가나요? 맞고 나갔나요? 맞고 나갔습니다.
네, 선수들이 박미희 감독에게 적극적으로 맞지 않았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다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박미희 감독입니다.
네, 사실 이런 상황에서
두 번의 비디오 판독을 오심을 이끌어내는 박미희 감독이고요.
네, 19대 16 석점을 끌려가는 GS칼텍스 이선구 감독.
힘이 아니고 스피드로 해야 돼, 스피드로. 그리고 지금 앞에 영경이가 작잖아. 시영이가 아니니까 그걸 보고 내가 생각을 하면서 해야지. 코스가 높았다 얕았다 이거 공격수가 타이밍을 못 맞춰요. 자,
그때 상대 내 앞에 누가 있는지 잘 보라는 얘기예요.
네,
블로킹이 높은 선수가 있는지 블로킹이 낮은 선수가 있는지 그것을 보면서
리시브 잘 올라갔고 이소영부터 분위기 바꿉니다.
네, 이소영 선수가 지금 대각선 쪽으로 아주 깊은 각도를 만들어냅니다.
예,
네, 한다혜 선수의 리시브 좋았고요. 네, 빠르게 대각선 쪽으로 때려내면서 아주 깊은 각도를 만들어내네요.
그렇습니다.
현경 선수가 들어가서 분위기를 굉장히 탄탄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따라 올라가 줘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테일러 수비가 됩니다.
아, 수비 좋았어요.
따라 올라갈 수 있는 기회, 이소영의 공격 성공!
아, 득점 만들어내네요.
차곡차곡 따라 올라가는 GS칼텍스.
네, 한다혜 선수의 좋은 수비를 강소휘 선수가 연결 잘해줬고요.
예,
이소영 선수의 마무리 득점입니다.
네,
괜찮아, 괜찮아. 지금은.
그렇죠. 오늘 경기에 중요한 고비죠. 이소영의 서브, 서브 길게. 네, 이소영의 서브. 이재영.
밀릴 수밖에 없는 공격 타법이 나왔네요.
네. 이소영의 서브. 이재영 리시브 흔들.
성공률이 굉장히 높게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3세트 초반 출발은 좋은 GS칼텍스. 이소영. 그렇죠?
그렇지만 그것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었는데 3세트에서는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네요.
예, 다시 리시브 흔들립니다.
선수의 공격 범실입니다.
그렇습니다. 5대0까지 앞서는 GS칼텍스.
꼭 때려야 되냐? 지금 그거 좀 높잖아. 확 긁으면 되잖아. 때려가지고 위협으로 시켜가지고 저쪽 수비 연습시켜가지고 저 분위기 살려주잖아. 우리 팀이 저쪽을 분위기 살려주는 거야. 서둘를 거 없어. 시합 더도 관계없어. 할 걸 하고 줘야 될 거 아니야. 제스.
이재영이 받습니다만 흘려줬고 정지훈 언더토스 캣벨 블로커 맞고, 자 네트 맞고 3단 넘깁니다. 김혜선 리베로의 수비가 좋았습니다. 이소영 맞고 나갑니다.
아하. 조성호 선수도 무릎이 썩 좋아 보이질 않아요.
예,
선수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부딪히고요.
그렇죠.
부상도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자, 조성화 선수가 경기 전에 저희 중계석 바로 네, 12대 9 후위 테일러 빈자리로 이소영의 득점 13대 9를 만듭니다.
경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이소영 선수, 네, 지금도 약간 내려오는 타이밍에 때렸거든요. 조금 더 천천히 출발해서 네, 올라가는 타이밍에 때려야지만 훨씬 더 좋은 공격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그런 공격을 보여줬던 이소영 선수거든요.
미 감독입니다. 조성화 세터는 치료를 받고 다시 벤치에는 일단은 앉게 됐습니다. 이소영의 서브, 이재영.
선수가 많은 부분을 해주고 있고 이재영 선수는 오픈 공격을 좀 주로 해주고 있죠. 그렇지만 이 두 선수는 공격적인 부분보다는요, 사실 서브 리시브, 그다음에 디그 이런 부분에서 팀에 굉장히 큰 보탬을 주고 있는 선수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D점에 테일러의 서브, 리시브 좋았고 이소영이 대각을 봅니다.
네, 퀵 오픈, 그렇습니다. 퀵 오픈 공격이죠.
네,
서브 리시브 이후에 나가면서의 공격이거든요.
생명 김수지 서브, 표승주가 받았고 이번엔 이소영이 뜹니다.
네, 이 두 선수의 맞대결인데요.
예,
역주에서의.
2013년에 신인왕 이소영, 2015년 신인왕 이재영 두 선수 모두 고등학교 졸업할 때 다 1순위로 지명을 받고 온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대각선 쪽을 정확하게 지켰던 김해.
앞에 누가 있어? 가운데 전이 세트?
네가 알아서 해. 나 얘기 안 해. 하나하고 뛸 수 있는 거 좀 네가 송이가 좀 A 좀 띄워주던가 돌려서 시간차 때리던가 하면 되잖아. 송이가 A 백 A 뛰고 돌리면 되고 C 주면 저쪽 one stop 아니야.
서브 이소영, 이재영을 향했고 어렵게 이재영의 서브 득점입니다. 이소영의 서브 득점, 이재영이 받지 못합니다.
네. 지금 먼 곳에서 높게 보고 때리는 서브인데요.
예,
가다가 공기의 흐름 때문에 갑자기 뚝 떨어지기도 하죠. 변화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엔 어디로 향할지 이소영의 서브. 이소영의 서브. 김혜선 리베로 흔들. 이소영의 연속 서브입니다. 이재영이 받았고 연속되는 이소영 서브. 그리고 김수지, 이소영이 몸을 날리면서 그리고 캣벨 득점. 캣벨 6대1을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이소영 선수가 뒤에서 잘 수비로 버텨줬고요.
한손 토스 밀어넣기.
네.
이소영이 책임을 지는군요.
네, 지금은 때리기가 쉽지 않은 볼이었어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잘 밀어넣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13득점 김혜진 올려줍니다. 이소영이 공을 강약 중강약 잘 맞추고 있는 이소영.
그렇습니다. 지금은 연타 공격이 오히려 효과적이었어요.
네,
앞에 테일러 선수, 블로킹이 좋은 선수가 있기 때문에 테일러 선수를 피하면서 상대의 빈 공간으로 연타 공격 아주 잘 시도를 했습니다.
네. 이소영의 뚝 떨어진 서브. 16대 9 GS칼텍스가 흥국생명에게 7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장충체육관입니다.
공격의 결정까지 높아지고 있는 GS칼텍스입니다.
그렇습니다. 흥국생명은 뭐 2연속 득점만 있었고 3연속이 한 번도 없었던 지금까지 아네리의 특명 완수 아네리입니다. 첫 번 맞대결 중에 3번이 다 풀세트였거든요. 만나면 5세트까지 자주 가는 양팀의 맞대결. 그리고 이번 시즌 흥국생명은 경기만 했다 하면 풀세트입니다. 안쪽에 떨어집니다.
네, 직선 쪽으로 잘 틀어 때렸습니다.
정말 흥국생명은 이번 시즌에 5세트를 즐겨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흥국생명.
7경기 중에 4경기가 5세트.
8대5 앞서고 있는 흥국생명. 이소영이 만회하나요? 다시 잡아냅니다. 그리고 정시영이 올렸고 테일러가 빈자리로 한다혜 리베로, 그리고 다시 이소영 성공하면서 본인의 실수를 만회하는 이소영 8대6 2점차 추격 GS칼텍스.
야, 오늘 이소영 선수 굉장히 공격을 많이 때리고 있어요.
네,
점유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볼이 짧았는데 그것을 네, 밀어넣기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하나하나 더욱더 신중한 서브.
막혔네요.
아파도 참는 조송화 세터. 중요한 5세트 또다시 이소영을 활용합니다. 직선타 이소영 9대7 다시 2점차. 16득점째 이소영.
네, 오늘 이소영 선수도 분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서브 뚝 떨어지는 서브 약간
그리고 C를 뽑아주고, 그리고 가운데 안 되면 준비하고, 타점을 잡아가지고 길게 빨리만 때리라고 그래. 자, 서브 캐치가 중요하다.
5세트 표승주 리시브 흔들 한 점차 넘깁니다. 자, GS칼텍스의 동점 기회, 그리고 이소영. 하지만 이소영과 이재영 스타로서의 대결.
아, 근데 네터치 범실이라는 건데요.
그러나 여기서 범실 나왔군요. 네터치 범실. 깜짝 놀란 이소영. 일단 가운데 조송화 세터의 서브 표승주 받았고 들어오면서 이소영 찍어 누릅니다. 코트가 뚫리도록 이소영 13대 13.
그렇습니다. 임혜정 선수, 김혜진 선수 대신에 들어와서 블로킹 높이를 올렸는데요. 네, 아주 사이를 파고들면서 아주 강력한 시간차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네.
두 팀 다 최선을 다해주고 있네요.
네, 마지막 젖먹던 힘까지 이소영이 공을 달리면서 이소영 득점.
네, 지금도 타이밍이 맞지를 않았는데요. 이소영 선수가 굉장히 조금 더 노련해졌습니다.
예, 대역전극을 성공하는 GS칼텍스냐, 파이널 세트 무조건 다 이겼던 기록으로 가는 흥국생명이냐. 매치 포인트는 GS칼텍스. 칼텍스 차분한 서브. 자, 여기서 성공하면서 2015-2016 V리그 2라운드 서울 GS칼텍스와 인천 흥국생명의 맞대결 1, 2세트 3, 4, 5세트를 가져가면서 풀세트 이번 시즌 한 번.